저는 특별한 자격증도 없고 전공도 인문계열인데 해군에 지원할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 자격, 면허, 전공학과와 관련이 없지만 해군에 지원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반, 기관, 통신, 조리, 의무, 전자, 전기, 동반입대, 복무지역 선택병 분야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단, 비전공자나 관련 자격증 미소지자는 기본 점수만 부여된다는 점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재능, 특기 보유자 및 별도의 신체 요건을 필요로 하는 계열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가 군악병, 그리고 제가 복무 중인 문화홍보병입니다. 군악병이나 문화홍보병은 군악이나 예술 관련 특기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특전병, 심해 잠수병과 같은 계열은 수영이 가능해야 하며 신장이나 나안시력 등의 제한사항이 있고 실기나 체력평가를 거쳐 선발한다고 하니까 지원 자격과 관련된 내용은 병무청 누리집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